좋은 인간관계는 우리 삶의 품질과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일부 사람들은 외부적인 노력 없이도 자연스럽게 좋은 인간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특징을 알아보고 우리도 그들의 모범을 따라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봅시다. 남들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 특징. 1. 긍정적인 태도. 자연스럽게 좋은 인간관계를 가지는 사람들은 긍정적인 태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낙관적이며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고 지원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양면적인 문제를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변에 전파합니다. 2. 소통과 이해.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핵심은 소통과 이해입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합니다. 또한 이들은 갈등 상황에서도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대화를 통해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상호 간의 신뢰와 존중을 기반으로 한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자기인식과 자존감. 자연스럽게 좋은 인간관계를 가지는 사람들은 자기인식과 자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알고 받아들이며 자신을 인정하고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인식과 자존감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4. 관용과 용서. 자연스럽게 좋은 인간관계를 가지는 사람들은 관용과 용서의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의 실수를 용납하고 이해심을 가지며 분노와 원한을 놓아주는 능력을 지녔습니다. 관용과 용서는 인간관계에서 갈등을 해소하고 상호 간의 신뢰를 쌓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5. 적극적인 관심과 배려. 자연스럽게 좋은 인간관계를 가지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적극적인 관심과 배려를 보입니다. 이들은 상대방의 필요와 관심사를 이해하고 그들을 지원하고 돕는 데 주도적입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관심과 배려는 상호 간의 연결과 지속적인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6. 자연스러운 웃음과 유머 감각. 좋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웃음과 유머 감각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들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웃음을 통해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웃음과 유머는 사람들 간의 커뮤니케이션과 연결을 촉진시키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